피고발인은, 그러니까 헌재 재판관들은 최서원의 일관된 진술을 왜곡하였다.
예. 아, 예. 그게 아까 제가 마-, 말씀드린 살펴봐 달라.
이게 뭡니까? 아, 그 얘기군요.
그 이야기죠. 그러니까 재단 설, 예.
아니, 근데 여기 보면 피고, 그러니까 헌재는 에이포 용지 팔십구 쪽에 이르는 결정문에서 차은택의 증언은 이십팔 쪽에, 그리고 그에 상충되는 최서원의 증언은 삼십삼 쪽에 분리하여 배치하였다.
예. <laughs> 예.
이 상충되는 증언이 뭐였죠?
그리고 차은택의 증언은 설립 전에 미르재단 K스포츠 설립 전에 소위 대통령하고 최순실 공모해서 말아먹었다.
음. 아, 그 얘기예요. 오케이. 음.
그리고 최순실 증언은 설립된 이후에 살펴봐 달라고 하여 살펴보았다. 그게 상충된 증언입니다.
음. 그 상충되죠.
그러면 그중에 하나를 선택해야죠. 이게 맞든지 이게 맞든지 아니니까.
하나는, 하나는 사실이 아니잖아.
그러면 그러면서 이 차은택 진술을 증언을 배척을 해버리면은 아니, 미르재단하고 K스포츠 재단이 설립 이전부터 대통령하고 최순실이 공모했다 하는 증거가 없죠.
음.
이건 못 쓰는 거죠. 탄핵 사유 제일 큰 게 미르재단 K스포츠 재단 아닙니까?
음. 예.
그걸 못 쓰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도 써놓고 거기하고 완전히 배치되는 의견을 같이 안 쓰고 하나는 이십팔 쪽, 하나는 삼십삼 쪽 딱 페이지 불.
음. 음. 말이 안 되는 거네. 예. 예. 각각 다른 진술을, 상충되는 진술이 있는데, 아니, 그러면은 헌법재판관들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명단은 그래도 재판을 꽤 그래도 해본 사람들이잖아요.
예. 적어도 삼십 년 이상의 법관 경력인가 뭐 그런 게 있습니다. 헌법재판관이 되기 위한 조건으로.
예.
예.
근데 이분들이 이런 정도로 여덟 명이나 봤는데도 모순되는 증언을 하나는 이십팔 쪽에 넣고 하나는 삼십삼 쪽에 분리하여 배치할 여덟 명이 다 놓쳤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그 말씀드렸지만은, 아, 그러니까 다, 다 놓친 죠.
그 아니, 그러니까 여덟 명이 다 놓칠 정도 되면 이 재판관들이 평생에 삼십 년에 걸쳐서 했던 재판들이 나는 정말 의심스럽네.
다 놓친 거고, 예. 그까지 확대 해석을 하지 마십시오. <laughs> 그냥 이거 하나만, 이 결정문 하나만 보고, 이 결정문은 지금 보십시오. 언론에 이정미 뭐 소장 대행이 맸던 그 헤어롤, 그것도 기념물로 보관해야 된다. 이 기록물도, 이 결정문도 역사적 기록물 보관해야 된다는데, 이게 과연,
그, 이거 아니, 이 기록물은 역사적 기록물로 보관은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기록하기 전에 헌법재판소가 이런 걸 정확하게 바로 잡아줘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저도 헌법재판관을 제가 뭐 직무유기나 직권남용 고발한다 해가지고 그분들이 처벌받은 그게 아니고 이제 국민들이 이걸 정확하게 알고 그리고 헌법재판관 이분들께서 자, 통진당 사건 같은 경우에 결국 사람 이름, 쓸데없는 사람 이름 두 개가 들어가고 내용이 다른 부분을 자체 수정을 했습니다.
음. 예.
헌법재판소가.
예.
그럼 헌법재판소도 자체적으로 저다 이 잘못된 문장, 잘못된 이름들 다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걸 본인들께서 해주면 좋은데 안 해주시면은, 그래서 저는 기자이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 이제 질문지를 보낼 겁니다.
예.
자, 이렇게 이렇게 주장했는데 제 주장이 틀렸다면은 틀린 이유를 밝혀주십시오.
음.
그렇게 할 겁니다, 저는. 그리고 진짜 대한민국의 많은 언론들이 좀 나서가지고 이 결정문을 한번 읽어보고 기자들이 진짜 치열한 논쟁을 하면서 자, 우종창이가 잘못 쓴 부분이 있으면 비난하세요.
음. 음. 음.
비난하시고 헌법재판소 결정문이 잘못된 거 있다면은 그건 그대로 바로 잡아달라.
그 헌법재판소가 바로 잡을 수는 있군요.
자체에서 그러니까 통진당 그 시절에 문구, 그럼 물론 큰 건 아닌데 문구 수정하고 사람 이름 두 개 잘못된 것은 바로 잡은 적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 경우에는 그 문제의 조항들을 바로 잡아버리면, 바로 잡아버리면 전체가 흔들려 버리죠.
예. 전체가 흔들리죠. 그렇죠.
너 뭘 가지고 탄핵했니, 그럼?
그렇죠.
이런 말이 당연히 나오게 돼 있는 부분이잖아요.
예.
말하자면 사소하게 그냥 뭐 홍길동을 임꺽정이라고 표현한 문제만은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서울 형사지법 형사 이십이 부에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그 재판 결과에, 아니, 소위 최순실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강요, 예를 들어 무죄, 일어나 보면 어쩔 겁니까? 무죄, 헌법재판소는 유죄로 돼 있는데 무죄 계속 나오고, 그리고 그게 대법원까지 가서 무죄 돼버리면 어쩔 겁니까? 이미 다 끝났는데, 대, <laughs> 이미 다 끝난 마당에.
그 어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 그 뭐 어떻게 뭐 할 방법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